안녕하세요. 혹시 이런 분 계신가요? 이상하게 직장을 오래 못 다녀요. 항상 사람 문제나 환경 문제로 그만두게 돼요. 또 옮기면 달라질 줄 알았는데 똑같아요. 이런 분들 꼭 사주를 먼저 보셔야 합니다. 왜냐하면 퇴사가 반복되는 데에는 타고난 기운의 흐름, 즉 사주의 패턴이 깊게 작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 첫 번째, 직업운이 불안정한 사주입니다. 이런 분들은 사주에 관해 기운이 약하거나 너무 많거나 또는 관과 다른 기운들이 충돌을 일으킵니다. 쉽게 말하면 직장이라는 틀이 내 기운과 안 맞는 거예요. 그래서 아무리 괜찮은 회사에 들어가도 상사와 부딪히거나 일이 계속 꼬이거나 내가 잘해도 인정 못 받는 상황이 자주 생깁니다. 두 번째, 자유로운 기운이 강한 사람입니다. 이런 분들은 사주의 식상이나 비견, 겁재가 강하게 들어있어요. 이건 무조건 나쁘다는 뜻이 아니라 직장인보다 창업, 프리랜서, 독립형 구조가 더 잘 맞는 기운이라는 뜻입니다. 그래서 억지로 조직 생활을 하려 하면 피로감, 권태감, 무기력, 자존감 하락이 반복되죠. 결국 내가 잘못된 건가 하는 자책이 시작되는데 사실 그게 아니라 내가 안 맞는 구조에서 노력하고 있었던 것뿐입니다. 세 번째, 운의 흐름이 이직운에 들어왔을 때입니다. 사주가 원래 안정적인 사람도 대운이나 세운에서 변화 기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시기에는 일이 끊기거나 이직하거나 갑자기 회사가 문을 닫는 일도 생깁니다. 이 시기에는 억지로 붙들기보다 자연스럽게 변화를 수용하는 쪽으로 움직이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. 퇴사가 나쁜 게 아니라 새로운 기회의 문이 열리는 사인일 수 있거든요. 퇴사가 반복된다면 내가 인내심이 부족해서 그런가? 라고 자책하지 마세요. 내가 어떤 구조의 기운을 타고났는지, 그리고 지금 운의 흐름이 어떤지를 먼저 아는 것이 인생 전략의 시작입니다. 오늘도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